<laughs> 정말 오랜만에 인형 뽑기 합니다. 토레바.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마스터 타월이 있어서 뽑으려고 합니다. 일단 오만 원 준비됐고요. 한 판인데 천오백 원이에요. 이거를 이 밑으로 떨어뜨려야 이기는 겁니다. 좋아. 쌉 가능해, 쌉 가능해. 일단은 이거를 이쪽 왼쪽으로 뺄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코인 넣고. 어, 이거 렉 너무 심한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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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여기서 당, 당겨야 돼, 당겨야 돼. 그렇지! 오! 오! 좋아요. 야, 기계 힘이 센데? 어떻게 된 거야? 자, 여기서. 좋아, 여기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어! 어! 아! 정중앙 한번 들어봐, 정중앙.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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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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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 한번 들어보자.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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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시원하게! 아! 좋아, 어? 나, 나, 나쁘지 않아. 음. 한번 실시간 패치야, 사장님. 아니죠? 자, 앞쪽을 들자. 이건 앞쪽을 들고, 앞쪽을 들면은 이게 뒤로, 오케이, 이거 맞아. 현재 렉 좀 걸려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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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플래티넘 스타즈 일로와. 어? 사장님! 아니, 씨발, 빡치려고 해, 사장님! 어! 아, 아저씨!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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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게, 아, 이게, 이게 아니야. 아, 나 이만 원 썼는데, 지금? 뒤로 넘기자. 아, 이건, 이건, 이건 뒤로 넘겨야 돼. 이건 자본 싸움이야, 사실은. 또 빠지죠, 어. 어? 얘 안 빠지, 얘 하나? 어? 얘 이거 한다고, 이거를? 야, 나, 이, 어, 이거 느낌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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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지마! 안 돼, 이게, 아, 이게, 아, 이게 집 다 왔는데, 이거, 아씨. 야, 할람 빨리 해! 새끼야! 빠, 빨리 해! 왜, 왜 안 해? 어! 아, 씨발! 에이, 개새끼. 겨우 나한테 왔어. 이거 내가 먹어야 돼. 삼만 원 썼네! 아, 씨발! 괜찮아. 이거 배송료 포함하면은 그만큼 돈 들어. 이게 원가가 한 이만 원이라도. 어? 아씨, 아, 렉은 진짜 개바다, 진짜. 아씨. 아, 렉은 에바잖아요. 이건 뒤를 들어, 뒤를, 뒤를 들어, 뒤를. 자. 어! 어! 아! 아! 야! 야, 이거 앞에 들면 끝! 이거 앞 들면 끝이다, 이거. 이 씨발, 이거, 어, 대기 중인 씹새끼들 꺼져. 가자! 이리 와봐! 어? 아니, 이런 씨벌. 이거 맨디를 듣자, 맨디. 자. 아!
뭐야? 아, 이런 씨벌! 아, 사장님! 사, 사, 사장님, 방금 무엇입니까? 방금 그 프레임 무엇이었나요? 말도 안 돼, 개 씹색! 이거 그냥 앞에, 앞에, 아, 앞에 밀자. 앞에. 찍먹 갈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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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씨! Yes! 호! 나온다! 드디어 아이돌을 맞아서! 자, 다음은 어디냐? 사만 원짜리 타월. 저기요. 오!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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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품 보여주세요. 어! 씨발, 이건 해야 돼. 이건 해야 돼. 이거, 이거를, 이거를 열로 밀면 돼. 열로, 열로, 열로. 좋아, 좋아! 당겨, 당겨! 사장님! 사장님! 씨발, 사장님 꼈어요! 사장님! 내 거 꼈어요! 어! 아, 뭐야! 뭐야, 사장님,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씨발! 아, 지랄 마세요. 진짜 지랄 개쌍. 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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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와! 이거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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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좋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응. 아! 야, 나 결제한다! 기다려봐! 앙, 개꿀대! 자, 여, 여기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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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 들어, 여길 들어. 자, 간다. 자, 답은 찍먹이다! 칙, 칙, 칙쇼. 다시 한번 노린다고. 어? 어? 아, 렉 뭐야, 이 씨발! 나 마우스 뗐다고, 이 씨발! 칙쇼! 어, 나 마우스 뗐었다고! 아, 이런 씨발 사장 개새끼 나와! 어, 한다, 한다, 한다. 각이 안 나와, 이게. 응, 응, 또 해보세요. 응? 씨발, 여기 들려고 하시죠? 될 것 같나요? 될 것 같나요, 그게? 될 것 같나요? 안 되죠? 아, 뭐, 거기서 찍먹 뭐 하세요? 아. 뭐, 그거 돌, 돌려고 해요? 그 생각 안 해봤겠어요, 제가? 상당히 빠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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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어, 설렜죠? 설레기만 했죠?
당신 설레었나요? 지금 당신 설레었나요? 가능성 있다고 보셔갖고 가슴이 설레설레 하셨나요? 아니요? 그건 헛된 망상입니다. 해봐 해보라고. 못하겠지? 씨발 못하겠죠? 해보라고. 너네들 뽑아보라고.
야, 비등급이 이거네, 이거. 아, 존나 귀엽네. 렘, 내가 갈게, 기다려. 렘, 내가 널 구해줄게, 기다려. 많이 무섭지? 내가 지금 너에게 갈 거니까 기다려줘. 어! 간다! 느껴봐라, 힘의 차이! 으, 오! 오!
어! 바뀌었어! 야! 얘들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다 왔다, 다 왔다. 한 번 더 같은 데 쑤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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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좀만, 좀만. 자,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어! 씨발! 내! 된, 된 거 맞지? 된 거 맞잖아! 사장님! 사장님! 저 했어요, 사장님! 사장님 했어요! 내 거예요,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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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진짜 내 거다. 야, 이건 내 거다. 어? 자, 다음 먹, 먹잇감을 찾아서 배회해볼까? 호호. 오, 람, 어! 어? 람, 람, 에. 아까 램 뽑았으니까 이번에 람을 뽑을까? 람 간다. 람, 널 가지러 갈게. 기다려. 자, 일단은 저 뒤쪽 밀게요. 뒤쪽. 오케이, 완벽해. 글적. 일단 그러면은 이 부분을 돌릴게요. 이 부분 약간 작업 처리 돼 있으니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 그렇지! 씨발탱! 좋아, 그대로 간다. 좋아, 됐어, 됐어! 힘 좋아, 힘 좋아! 차! 이 씨발 하이에나 새끼들아, 저리 안 꺼져. 람, 넌 내 거야. 거기 딱 기다려. 람, 람 이리 오렴. 람, 이리 오렴. 글적. 이렇게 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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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째. 씨발! 호! 세 개째! 람, 오카에리. 뭐 뽑을 거 없나? 야, 나 세 개 뽑았어 지금. 나 미쳤나봐. 우리 야다몽? 답 없다. 아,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답이 없는 거야. 다 뽑은 건데. 지금 다 갔죠? 간 이거 뭔지 알아? 답이 없어서인데 나 이거 뽑아본 적 있다. 이런 거 뽑아볼게 내가. 야, 이거 찍먹 가자. 찍먹. 내가 볼 때 이거 찍먹이야. 이건 찍먹이다. 야, 이거 단단히 낀 거 같은데 얘들아? 단단히 낀 거 같기도 하고 얘들아. 야, 차라리 이거를 들어버리면? 이, 이 왼쪽 부분을 들어버리면? 아, 이런 씨. 아, 렉 씨발! 아니, 렉 때문에 내 이천 원 어떻게 되냐고요, 예? 아니! 아, 진짜 렉 개같네 진짜! 났어, 나 났어, 나 났다. 아, 나 씨발, 씨. 아.
아이 씨발 내가 병신도 아니고 <laughs> 씨발 내가 졌다가 낙하겠냐고 씨발 진짜. 내가 병신 새끼도 아니고 진짜. 야, 아니면 한 가지 방법 있어. 아예 이 밑을 이 중앙을 드는 거야. 아예 중앙 들자. 나 났어 났어 났어. 아노 스미마생 사초 아, 오토상 오카상 아리마스까. 자, 여러분들 아무튼 우여곡절 끝, 끝에 여러분들 세 개 얻었습니다. 아이돌 마스터 타오리하고요, 리제로 란 쓰리디 아트 람 피규어까지 이렇게 세 개 얻었습니다. 물론 정가 주면 훨씬 그냥 솔직히 제가 알기로는 만 원에서 만 얼마만 있으면은 살 수 있는 것들인데 컨텐츠로 했었고요. 여러분들 돈 많이 썼습니다. 여러분들 돈에 많이 부탁해요. 고마워요. <laughs>